야, 사오 이리 와라.
뭐 갖고 와, 그래.
야, 사오 이리 와. 어, 입에 넣어. 아유, 배부르다. 뭐 많이 먹었어. 양파 이거 다 먹었어.
일단 먹어. 여기 다 익은 것 같은데?
네.
아, 다 맛있다. 이거 다 먹어. 의무적으로. 제가 이제 소리 난다고. 한번 먹었어, 지금.
야, 딸내미 이리 와라. 빨리 와.
제발.
빨리 갈게요, 이제.
아니야, 울면 가, 괜찮아요.
아이고, 고맙다. 다들 뭐 달란다. 이제 가만히 있다 생각하기 안 되겠는가 봐. 사람 소리 하네. 그래.
이제, 이제 옹알이도 하고 엄마 그래.
음. 아이고, 야, 먼저 왔었다고 한 살도 안 되는 게 그냥 뱅글뱅글 웃는데.
지 아빠 쳐다보는데, 이래.
자유. 그렇게 세게 하면 안 돼. 괜찮아. 자유해야지.
엄마 가지 몇 개 줘? 가지. 가지 몇 개 주냐고.
어, 그래.
야, 우리, 우리 가면 탈, 딸 텐데 넣었어.
많이 주지 마. 조금만 줘.
우리 엄마, 엄마, 홍천 가면 딸 텐데 왜 그래?
작은 거 두 개만 줘. 많이 주지 말아. 우리가 따오면 돼. 우리가 먹으면.
있어?
아니,
저번에 못 땄어, 우리도.
두 개만 줘.
엄마 신문에 싸서 줄게. 신문에 싸서 드릴게.
하나 꼭꼭 씹어 먹어. 야, 이거 오리도 익었다.
천천히 예.
오리도 익었어.
아니, 아버님 드세요.
먹어, 먹어. 아, 쟤, 쟤 안 먹는데.
아, 저희 엄마가 왔으면 좋을 걸 그래.
오늘 엄마 원래 이렇게만 올라 그랬어. 원래 그렇게 하면 올라 그랬어. 그리고 엄마네 집에 갈라 그랬지.
아버지 생전
아니, 고기가 너무 많은데요?
잠깐 먹어, 먹어, 먹어.
좀 다른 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버님.
먹어?
파를 여기다 넣어라.
아버님 드세요. 엄마 진짜 배불러요.
먹어, 먹어.
사모내기 갖다 줘.
파 엄마 알았어. 파 거기다 줄게.
사모내기 갖다 줘.
음.
사이다 먹어봐. 자꾸 달라고 그래.
몰라, 몰라, 엄마 먹어.
우리 있어.
딸내 집에 와가지고 자꾸 달라고 그래.
그냥 우리 이거 약해잖아.
에이, 비싸서 그랬는데도 달라고 그래.
아유 있어 엄마.
고맙다.
있으니까 진짜 없으면 너 물이라도 넣어야 되겠다. 이거 안 먹으면.
나 많이 먹었다 먹어도?
그러니까.
너 조금 얼른.
아니 엄마 치우고 우리는
이거 분명히 고기도 많다.
아니에요.
어있어, 어있어, 어있어.
저 진짜 배불러요. 아버님 더 드세요.
어있어, 어있어. 어있어, 어있어.
네, 알겠어요. 네. 어?
다 먹었어?
왜 여기 다 처먹냐?
먹겠대.
구워, 구워 먹어.
누워서 돼?
이거 놔. 구워 먹어. 구워서 먹어.
그냥 먹고
이거,
이거?
어, 방법이 더 다른 거 없지.
목을 가누냐?
상추 하나 더 주지.
목 되게 아프지 않아?
이렇게
뒤에
야,
음, 얼마 안 먹어요. 네. 저 너무 아니요, 아니요.
이거 구워봐서 먹어. 야, 이미야.
아니요, 진짜 배불러요, 할머니. 네?
구워 먹어. 저 애기도 그래.
아니야, 이리야, 몇 점 먹어. 그럼 와.
부모님 드세요. 예, 저희 드세요.
그래, 저쪽으로 더, 더 줘.
예, 예, 예.
몇 점 먹어. 자기야, 고기 와.
여기 와서 먹어라, 얼른.
언제?
이리 와.
내일 얘기해보, 내일.
이거 싸서 먹어.
내일 비 온다 그랬잖아, 내일.
이따 보면 되지. 이따 보면 되지. 너 앉아서 먹어.
내일 간다고?
내일 밤에 모레 그대로 가죠.
뜨겁다.
우리가 집안 하면 막, 아, 손이 막 아프고
이렇게 구워서 먹겠나?
많이 먹었어?
살짝 타.
때려.
아이고.
뭐요?
이거 너무 커서.
먹는다 그랬는데. 응?
왜 우리 사오 먹으려면 너무
그러죠?
소고기도 먹게.
크다.
아니요, 제가 먹을게요.
장을 좀 놔야 돼.
아니요, 괜찮아요.
이걸 놓고.
엄마, 엄마 신경 쓰지 마.
싱겁겠다. 여기 앉아 먹어, 얼른 와.
어.
야, 애기 이게 드셔보라.
아니, 상추 주고.
이거.
가격도 안 주고 거의 주잖아.
음, 소고기 위에 있는 거 같아. 지금 남은 거 있어. 상추 비싸다고 안 준 거지.
아, 애기 잘 보내, 뭐, 애기.
네, 잘 봐요.
애기 잘 봐.
예.
다, 다리 힘 키우는 거 봐.
아빠 되게 좋아해요.
다리 힘 키우는 거 봐. 죽이려고 막 그런다.
근데 힘이, 세- 그죠?
종이 김치 구워 먹으려면 구워 먹지 안 돼?
저렇게 크는 거죠?
음. 다리, 다리 힘 키우는 거야.
또?
아.
너무 개운나.
먹어.
안 먹었어요.
앉아서 먹어, 매제.
네.
이 구우면 안 되나?
좀 놔두니까 먹잖아, 봐.
구우면 안 돼? 구워 먹으면 안 돼?
어머. 원래는 싸움 그냥 또 드셔.
혼날까 봐.
또 먹으면 먹고.
또 먹었어, 이거. 어?
아니, 먹으면 먹는다고 안 먹어.
그럼 먹는다고 또 뭐라 그러니까.
아니, 뭐라 그런 게 아니라 먹으면 먹는다고.
그게 그 말이 그 말이야.
야, 밥을 막 해서 그런지 되게 맛있다, 야. 응? 막 한 밥 먹으니까 맛있어.
오늘
하나.
가만히 있어.
유진이 많이 먹었어?
네.
여기 운전이랑 운동해야겠네.
많이 먹으시 고기
어우, 너 왜 살이 그렇게 많이 쪘냐? 우리 이대희 어렸을 때하고 똑같다.
음.
우리 이대희는, 어? 큰아빠가 못 먹게 막 했는데, 진짜. 너무 먹어서. 겁이 나가지고.
김치 이걸 사왔는데 맛있다.
근데 너는, 너는 니네 아빠가 단속 안 하니까 좋겠다.
어, 비싸게.
아,
그냥 먹으면 되니까, 그치?
아, 서현 아빠 단속하셨어요, 아버님.
요즘이 맛있다 그래.
그럼, 얼마나 내가 너무 먹을, 얘보다 더 했어. 국민학교 오 학년 때. 겁나 들으니까. 근데 그걸 그냥 놔뒀어야 되는데, 클 텐데.
음,
우리가 무지, 무지해서 그렇지. 이제, 이제는 키우면 안 그렇지. 옛날에 몰랐으니까.
고기가 익었나?
좀 걱정되시니까.
그럼. 왜냐면, 이 소화, 또 당뇨나 비만이 이게 혈압까지 막 문제가 되거든.
저희 조카도 있, 있는데 단속하더라고요, 언니가.
아, 먹고 싶나?
그 너무 먹으면 그러지.
단속해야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내 너무
그럼.
하나 더 먹고 싶나?
네, 네.
진짜 잘 먹는다.
아니, 요리비티를 막아놓은 게 올 수가 없어요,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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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진짜 잘 먹는다, 그지?
뭐라 그랬잖아.
고기도 잘 먹고.
맛있다고.
아, 맛있다고?
야, 고기 되게 잘 먹어, 이제? 예전보다 더 잘 먹네?
진짜 많이, 많이 먹거든요, 잘 먹어요.
이럴 때 먹어.
그래, 크지 뭐.
아무 때나 안 먹어.
어린이집에서는 김치도 먹는 것 같아요. 스푼에 고춧가루 묻어있길래 깜짝 놀랐거든요.
뭐 먹으려고 하는 건데 콧물이 난다며.
아버님, 저 이제 들어가야 되겠다.
왜?
서현 아빠한테 이거 부탁하고 애기 있고.
다 먹이고 가. 나도, 나도.
왜?
콩나물은 그게 맛있네. 콩나물 어떻게 해도 맛있네.
콩나물 뭐 거의 똑같아, 뭐.
제가 정말 그래서 아니야, 드려야 돼요.
물에서 삶아가지고
삶아가지고 건졌어?
바로 물에 찬물에 담아야 돼.
음.
바로 찬물에 담궈갖고 알을 짜게 해야 돼. 그래갖고 한 삼십 분 정도 찬물에 담가놔야 돼. 그래야 아삭아삭해.
뭘 해도.
왜 그랬네? 가만히 있다가.
왜 서럽게 왜?
없잖아.
꼭꼭 씹어 먹어. 꼭꼭 씹어 먹어.
가지나물도 참 맛있다.
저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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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게 하시더니 자꾸 드려.
옛날에는 가지 엄마가 많이 해줬는데. 가지 밥에다 쪄가지고.
가지나물도 맛있다.
옛날 시골에서 저렇게 해서 맛있게 먹었지.
이렇게 참.
밥에 엄마 가지 쪄가지고 찢어가지고 간장 양념해서 맨날 해줬잖아, 엄마가. 밥에다 쪄가지고.
그런데 가지를 이렇게 쪼개가지고 데침 깔고 이래서 구워 먹으면 참 맛있더라.
그것도 괜찮아.
야, 누가 구워서 주는데 세 개를 더 먹어보니까 간장 찍어 먹으니 맛있대.
어이구, 승, 승질났다. 잠투정하는 거야?
왜 그래? 왜 화난다?
쟤, 쟤 지 안 봐주면 나중에 우는데 안 봐주면 막 기 넘어가게 울어.
<laughs> 여태 놀았는데 그 가만히 있었는데 그 밥을 가져와서 아주 먹어.
뭘? 아니, 엄마. 다 치우고 지금 우리 한 가지 먹어야지.
치우고 먹으려면 귀찮아. 밥, 얼른
아니요, 맞아.
정신없어.
밥 가져와서 여기서 먹어. 이거
아니, 엄마. 또 구워야 되니까.
배부르면 또 치우기 싫어.
얼른.
치우기 싫어.
엄마,
엄마. 엄마, 괜찮아.
이따 먹게, 엄마.
나 걱정하지 말라니까.
뭘 괜찮아. 얼른 먹어.
우리 이따 먹을 거야. 콩국수 해 먹으려고.
또 손님 오면 그래.
콩을 사다 놨어.
요즘 손님 안 와요?
지금 손님 없어. 이제 치우고서 느긋하게 먹고 치워야지. 할 일이 많아.
빨리 먹어.
자기 밑에 어딨어?
응?
이거 넣으면
근데 내가 올라온 거야. 내가 이거 치울게. 밑에 있는 거는 지금 밑에 있는 거 다 먹어라. 위에 있으면.
아, 다 있다. 다 있다.
짜지 않아?
해장국은, 해장국은 막 먹으면
짜지 않아?
괜찮아요.
야, 짜지 않아? 안 짜?
국물 거의 안.
엄마 드시지 왜 나를 자꾸 줘.
그러니까 살. 배고파.
다 먹어.
아이고, 애 우는 소리 처음 들어본다, 요새.
야,
그래서
당연히 먹게 놔둬.
다 먹었다. 아주. 이거 짠지가
뭐 우리는 이렇게 먹는데
아유, 김치도 바치고 내 딸네 집하고 왜 그런 맛있냐.
아이고, 우리 엄마. 자주 와야 되겠네.
상인이가 시, 시간이 없으면
야, 오늘 대희가 엄마네 집에 간다 그러다가 엄마가 여기 약속돼 있다 그러더라고.
그 내일 며칠인가 보지.
평일날 상인아 평일날 일곱 시 반 정도도 괜찮은데 평일날에 더. 토요일날 일어나면 뭐 맨날 바쁘잖아. 운전 다니고 이번 또 모임이야. 그래서 토요일날 갔다가 바로 와야 돼.
아유, 잘 먹었습니다.
그냥 여덟 시간 먹고 여덟 시 반에 먹고 그러잖아요. 난 토요일에 일곱 시에 넘어가고.
그래 그러면 좋지. 늦으면 잠깐 와서 엄마 드시게 하고 가시면 되잖아. 되잖아. 같이 와서.
집에 가면 일곱 시 반이고 엄마 일곱 시
야, 근데 엄마 너무 많이 잡수시면 안 돼. 엄마도. 엄마 지금 저 뭐야, <clears throat> 신장 때문에 신경 엄청 써야 돼. 야, 다 먹었어?
야, 우리 큰아들, 야!
아이고 저기 엄마 고기 많이 먹었는데 왜 또 거길 줘.
왜?
말해봐 엄마.
이거 가지고 먹어라. 요거 싸서 먹어.
이게 다 그래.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딸내 집이 멀어서 못 가겠다. 세상에 차가 밀려가지고 아주 오늘 그냥
도시락
차가 밀리게 뭐.
다리에서 차가 밀려가지고 아이고 어제 저녁 때 꼼짝을 하겠나.
나 이게 세균이 이게 더 얼마 안 남았어. 삼십 킬로그램. 아는 거 꺼낸 거.
이건 뭐야 이거.
다시 꺼내서
그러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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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람아. 이거 인사들다 고모가. 이거 왜 금방 끊어지냐? 고모 끼려고 그랬더니 끊어졌네?
아니, 제대로 안 묶어서.
안 묶었어?
우리 머리가 그렇게 맛있거든.
아니, 묶기만 하고 왜 안 묶어서.
뭘 묻혀야 돼?
야, 그거 주려고 이거 갖고 왔어?
아니.
나 오늘 점심에 그거 이거 어디야 천 원씩 한다 그러고 또 빤데로
에이, 이거 어디다 놔?
야,
아니, 얘가 또 껴야지.
이거 한 개씩 뛸게요.
아니, 이거 끼, 낀 거지, 이거 뭐야.
자, 마지막 짠 하고 끝.
껴서 여기
끝이야? 어, 갖고 가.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이고 보면 고모님 사랑아 이거
제가 다시 다시
우유.
마지막이야. 아니 우유 먹이고 해. 여기 고모님이 우유 먹어도 된다고
어, 먹어도 돼. 왜 우유 해.
이거 마지막으로 줘요.
우유 먹었는데 조금밖에 안 남아서 다 먹어. 그럼. 우리가 아침에 아침 대용으로 먹으려고 다 먹었어. 얼마 없어.
어디 있어, 우유? 우유 덜어주면 되지. 컵에다.
매운 거 칠까 보다 이거는. 다 매운 거 요것만 가지고. 이제 갔다 와야지 이제. 토요일 날 갔다 오면 돼.
엄마!
엄마 조금 더 줄게요.
엄마! 아이고, 홍천에 가면 얼마나 많은데, 그.
내일만 먹으면 돼. 알았어, 따와야지.
엄마 저것도 안 매운 거야. 간장에 있는 거. 그거 밥, 밥 드실 때 그거 꺼내서 드셔. 알아서 해줬나?
더 가져가지 않아?
아니까 저거 간장에 넣은 것도 아삭이라고. 간장에 한 거.
아이고, 이것도 우리가
이거 한 통 했어 엄마.
컵을 하나 가져오지 그래, 컵을 하나.
저거 고추 버릴까봐 거의 다 따왔어 우리. 위에 청양고추가 많은지. 위에 청양고추 많아?
많어.
다 따야 돼.
야, 한 오, 오십 주 심었는데 뭐 엄청 많지.
경남에는 못 먹어. 위에 많네.
한 번도 안 땄어, 우리.
원래 비는 거야.
야, 감자 두 박스 고를 수 있어?
감자 안 팔아, 엄마. 내가 힘들어서 안 해.
그 우리 연희동 사람은 그러면 못 갖다 준다 해야 되겠네.
두 박스 가져오래?
하나 친구하고.
아우, 그, 그 아주 그냥 배달하기 힘들어서, 엄마.
많이 천 내가 봤.
그리고 그거 다 먹, 먹, 뭐 먹을 수 있어?
왜, 왜, 왜?
그럼 두 박스만 골라.
너무 감사해요, 고모님.
갖다 줄 수 있느냐고 자꾸 물어봤어서 그래.
못 갖다 준다고 그럴까? 때문에 못 갖다 준다 그래. 와서 사가지고 가라고 그래.
못 갖다 준다 그럴까?
왜 줘?
요번에 가보고 그거 다 처치하긴 처치해야 돼. 너무 많아서.
비누 안 셌어? 야, 그래도 고생이 빠지래 그랬지. 그리 자랐으면 뭐 다 내가
엄마 얼굴에 뭐 좀 바르고 다녀. 구름무. 에? 구름무 좀 발라요.
바르든지 어쩌는지.
다 사줬는데 엄마 안 바르시더라고.
오늘 누가 와가지고 얼굴에 아무것도 못 바르고 진짜 선글라스 바빠가.
네가 네가 그렇게 했는데. 집 오빠들 봐.
그렇게도 해서
응.
사이다 하나 더 먹으면 안 돼. 아들 더 먹고 조금만 먹고.
아니, 우유 다 먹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버지, 마, 많이 드셨어, 아버지?
밥 먹었는데 밥 안 먹었다는 거야. 거짓말.
<laughs> 원래 그러시지 뭐, 엄마.
사이다 한, 사이다.
사이다 한 잔.
사이다, 사이다 달래.
남 애들
준이가 김치를 좋아하는구만. 이거 먹으면 안 돼.
아빠 나 조금 줘. 아주 조금만 줘.
야, 야, 안 줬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제.
야, 이래, 이상형.
할아버지가 앉아계셨으면 큰일 날 뻔했다.
됐어, 됐어, 됐어.
더 드셨나? 더 달라고.
있어요, 있어요.
이게 조금 먹지. 야.